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디 어디에 가봤다를 말할 때 have been 이라는 표현을 쓰시면 되겠는데요. 기본형은 have been to 다음에 장소, 이러한 형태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의미는 뭐뭐에 또는 어디에 가본 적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예문 보시겠습니다. I 나는 have been to 어디 어디에 가본 적이 있다. Paris 파리에 가본 적이 있다. 여기에서 조심하실 것은 가보다 라고 해서 gone이 아니라 have 뒤에 been, have gone이 아니라 have been이 되겠고요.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 I 나는 have been to 역시 어디 어디에 가본 적이 있다. LA, LA에 가본 적이 있다. 그래서 have been to 다음에 장소를 쓰시면 어디 어디 어디에 또는 어느 장소에 가본 적이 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예문인데요. I 나는 have been in, 이때는 to 대신에 have been in 하면 어디 어디에 가 있은 적이 있다라는 표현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I have been in LA, 나는 LA에 가 있은 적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예문 보시면 I have been to Paris, 여기까지는 종전의 예문과 똑같은데요. 나는 파리에 가본 적이 있다. Before 하면 전에, 그래서 좀 더 경험을 강조하고 싶을 때 끝부분에 before라는 부사를 써서 전에 뭐뭐 한 적이 있다 또는 전에 가본 적이 있다 라는 강조의 의미를 쓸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디에 가버렸다 를 말할 때는 have gone이 아니라 have been이 아니라 have gone, 이때는 have gone 이라는 표현인데요. 기본형은 have gone to 다음에 장소, 의미는 어디에 가고 지금 여기 없다 라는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활용예문 보시겠는데요. He, 그는 has gone to, 이때는 have가 아니라 has. 그 이유는 앞에 주어 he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have가 아니라 has를 썼고요. 그래서 has gone to 어디 어디에 가버렸다. Paris, 파리에 가버렸다. 그래서 지금 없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다음 예문 보시면 she, 그녀는 has gone to, 이때도 역시 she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have 대신 has라는 동사를 썼고요. Spain, 스페인에 가고 지금 여기 없다. 즉 스페인에 가버렸다. 즉 has gone to 장소하면 누가 어디 어디에 가버리고 지금 여기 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뭐뭐 해봤다 를 말할 때는 have 다음에 pp, 즉 여기에서 pp는 과거 분사를 말하는데요. 즉 기본형은 have 다음에 과거 분사, 의미는 뭐뭐 해 본 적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시면 I, 나는 have seen, 이때 have 뒤에 seen, 이 seen이라는 단어는 see, 보다라는 동사의 과거 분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have seen 하면 본 적이 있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냥 see 하면 보다, 그리고 see의 과거 saw 하면 보았다. 그런데 have seen 하면 본 적이 있다라는 경험을 나타냅니다. 즉, a tiger, 나는 호랑이를 본 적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 he, 그는 has, 이때 has 역시 앞에 주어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has를 썼고요. Eaten, 이때 eaten 하면 eat, 먹다라는 동사의 과거 분사가 되겠고요. 발음은 eaten 또는 eaten, 부드럽게 eaten 이라고 발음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has eaten 하면 먹어본 적이 있다. 김치, 김치를, 즉 그는 김치를 먹어본 적이 있다라는 경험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뭐뭐 해왔다를 말할 때에는 have been 다음에 형용사, 즉 기본형은 have been 플러스 형용사이고요. 의미는 계속 뭐뭐 해왔다 또는 쭉 뭐뭐 해왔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 보시겠는데요. I 나는 have been sick. 이때 have been 다음에 sick, 아픈 이라는 형용사를 써서 have been sick 하면 계속 아파왔다, 쭉 아팠다. For 이때 for 하면 얼마 동안, 2 days 이틀 동안, 즉 나는 이틀 동안 계속 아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예문 보시면 I 나는 have been busy. 이때도 역시 have been 뒤에 busy, 바쁜 이라는 형용사를 써서 쭉 바빴다, 계속 바빴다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This week, 이번 주에. 그래서 I have been busy this week. 나는 이번 주에 쭉 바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뭐뭐 해봤어 라고 물을 때에는 have you pp, 즉 기본형은 have you 다음에 과거 분사 그리고 물음표를 써서 뭐뭐 해봤니 라는 경험을 물어볼 수가 있는데요. 의미는 너 뭐뭐 해본 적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 보시겠는데요. Have you been, 이때 have you been to 하면 어디 어디에 가본 적 있니? 이때도 역시 가본 적이 있냐라고 할 때 gone이 아니라 been. 그래서 have you been to Seoul? 너 서울에 가본 적 있어? 이때 have you 다음에 been 하면 비동사의 과거 분사 been을 썼고요. 두 번째 예문 보시면 have you ever met? 이때 have you 다음에 ever 이라는 부사를 써서 전에 라는 경험을 강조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met 하면 meet, 만나다 라는 동사의 과거 분사. 그래서 have you ever met? 너 전에 만나본 적 있어? The actor, 배우를.
즉, Have you ever met the actor? 너 전에 배우 만나본 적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뭐뭐 한 적 없다 라는 부정을 나타낼 때에는 have not 이라는 형태를 쓰는데요. 그래서 기본형은 have not 다음에 과거 분사, 즉 pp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기본형, 즉 부정을 좀 더 강조하고 싶을 때에는 have 다음에 not 대신에 never를 써서 have never 과거 분사 형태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의미는 뭐뭐 해본 적 없다 또는 강조를 해서 즉 never를 쓰게 되면 결코 해본 적 없다 또는 한 번도 해본 적 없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 보시겠는데요. I 나는 have not been 이때 have not 다음에 비동사의 과거 분사인 been을 써서 have not been to 어디 어디에 가본 적이 없다. 즉 I have not been to Seoul. 나는 서울에 가본 적이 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시면 I have never seen 이때는 not 대신에 have 뒤에 never를 써서 부정을 좀 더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seen 하면 see 동사의 과거 분사, 즉 have never been 뭐뭐를 본 적이 없다. A tiger. 나는 한 번도 never 한 번도 결코 호랑이를 본 적이 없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활용 예문인데요. I 나는 haven't 이때 좀 전의 문장과 달라진 점은 have not 이 두 단어가 줄여져서 축약형은 have not이 아니라 haven't. 그래서 이렇게 have not을 줄여서 haven't라고 얼마든지 줄여서 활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I haven't been to Seoul. 나는 서울에 가본 적이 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은 I have never eaten 이때는 have 다음에 never를 써서 부정을 좀 더 강조했고요. 즉 I have never eaten 김치. 나는 결코 또는 한 번도 김치를 먹어본 적이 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실력 확인 퀴즈인데요. 1번은 우리말로 나는 영국에 가본 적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I have 빈칸 to England. 1번에는 어떤 단어가 들어갈까요? 2번 퀴즈를 보시면 우리말로 그는 부산에 가고 여기 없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he has 빈칸 to 부산. 2번에는 어떤 단어가 들어갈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1번은 been, 비동사의 과거 분사 been. 그래서 have been to, 어디 어디에 가본 적이 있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2번은 정답이 gone. 그래서 has gone to 장소 어디 어디에 가고 지금 여기 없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실력 확인 퀴즈 3번은 우리말로 너는 스파게티 요리한 적 있어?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빈칸 you cooked spaghetti. 3번은 어떤 단어가 들어갈까요? 4번 퀴즈는 우리말로 그녀는 마늘을 먹어본 적이 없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she 빈칸 eaten garlic. 4번 빈칸에는 어떤 단어가 들어갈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3번은 have. 그래서 have you cooked? 너 요리해 본 적 있어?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4번은 정답이 haven't. Have not의 줄임말 haven't. 그래서 she haven't eaten garlic. 그녀는 마늘을 먹어본 적이 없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실력 확인 퀴즈 5번은 우리말로 나는 한 번도 UFO를 본 적이 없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I have 빈칸 seen a UFO. 5번 빈칸에는 어떤 단어가 들어갈까요? 6번 퀴즈를 보시면 우리말로 나는 전에 호랑이를 본 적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I have seen a tiger. 그리고 빈칸 6번에는 어떤 단어가 들어갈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5번은 never, 그래서 부정을 의미하는 never, have never seen, 결코 본 적이 없다 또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6번은 정답이 before, 전에 라는 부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전에 뭐뭐 한 적이 없다 또는 전에 뭐뭐 한 적이 있다 할 때 맨 끝에 부사 before를 써서 전에 라는 경험을 강조하는 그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